기본이론을 알아봅시다. 먼저 소리를 증폭하기 위해서 소리 출력을 확인합니다. 컴퓨터를 그려봅니다. 이쯤에 헤드폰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에 출력선을 꼽습니다. 출력은 3개의 선이 나오는데 하나는 기준선이고 2개는 스테레오 출력입니다. 기준선은 검은색이고 그라운드에 연결하면 됩니다. 출력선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을 여기에 꼽으면 됩니다. 출력은 이렇게 3개의 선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검은 선입니다. 두 개는 스테레오 출력입니다. 소리를 확인해 봅시다. 컴퓨터에 있는 아무 음원이나 틀면 됩니다. 볼륨은 최대로 합시다. 출력선 3개를 브레드보드에 각각 꼽아둡니다. 스피커를 가져와서 하나는 기준선에 연결하고 다른 하나는 둘 중 아무 것에나 꼽아도 됩니다. 먼저 이것을 컴퓨터의 헤드폰 출력에 연결합니다. 이 세 개의 선을 각각 독립적으로 꼽습니다. 스피커를 연결합니다. 나훈아의 노래가 들리나요? 소리의 세기가 작아서 이어폰 수준으로 들립니다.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의 세기를 측정해 봅시다.
Breadboard에 꼽힌 채로 두고 오실로스코프로 측정해봅니다. 채널 1은 출력선에 연결하고 그라운드는 기준선에 연결하면 됩니다. 실험 파형을 화면에 보여줘야 하는데 미안합니다. 화면에 대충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부하를 연결해 봅시다. 부하라는 것은 스피커입니다. 오실로스코프로 측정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에 스피커를 연결합니다. 미세한 소리가 들립니다. 화면에는 크기가 엄청 작게 나타납니다. 바로 부하 효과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먼저 현재 상황을 이해합시다. 컴퓨터에 헤드폰, 출력부가 있고 여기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이쪽은 소스 쪽이니 테브닌 등가회로로 그릴 수가 있고요. 이 저항을 RS라 둡니다. 스피커는 부하 저항과 등가를 이룹니다. 이 저항을 RL로 둡니다. 이것이 8옴입니다. 연결하면 문제점은 뭐냐 하면 RL이 너무 작다는 것이지요. 출력값을 구해봅시다. 전압분배에 의해서 구해집니다. VS가 음원의 소리입니다. RL이 너무 작아서 부하 효과가 심각합니다. 이것을 증폭기로 해결해 봅시다.
컴퓨터와 스피커 사이에 증폭기를 둡니다. 중요한 것은 이 증폭기의 출력 저항이 매우 작아야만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증폭기 4회로에 증폭기 5회로를 연결한 형태로 해결하면 됩니다. 이것이 6장이었지요. 증폭기 회로 부분만 그려봅시다. 먼저 블록도로 그려보면 증폭기 4회로가 앞에 있고 gain이 약 마이너스 10으로 했지요. 뒷단은 증폭기 5회로가 됩니다. 이것은 2m floor입니다. 구체적으로 그려봅시다. 여기까지가 증폭기 4회로입니다. 뒤에 증폭기 5회로가 붙지요. 이제 출력에 스피커를 연결합니다. 이것으로 볼륨 조절을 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OP-amp를 이용해 봅시다. 비반전 증폭기를 이용하여 설계해 봅시다. 볼륨 조절을 위해 이 저항은 가변 저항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제 출력에 스피커를 연결합니다. 결과는 소리가 엉망입니다.
왜 그럴까요? RL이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서 첫째로 부하 효과가 문제가 됩니다. 둘째로 바이어스가 엉망이 됩니다. 무너집니다. 부하 효과는 해결했어요. 이걸 해야 하는데 그런데 이것은 무조건 RL이 커야만 합니다. 이것을 회로이론 13장에서 공부했습니다. 실험으로 검증해 봅시다. 컴퓨터의 헤드폰 출력을 대신해서 파형 발생기를 사용할 것이고 RL이 너무 작아서 바이어스가 엉망이 되어 파형이 찌그러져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소리의 왜곡으로 연결되지요. 다른 말로 잡음이 생긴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해결해 봅시다. 여기서 들여다본 저항은 8옴인데 여기서 들여다보면 205옴으로 보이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가상의 스피커로 봅니다. 어떻게 할까요?
회로이론 13장을 공부해봅시다. 회로이론 13장을 봅시다. 이상적인 변압기를 가르칩니다. 1대 N의 변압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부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때 여기서 본 등가 임피던스는 N제곱분의 ZL입니다. 이런 목적으로 사용하는 변압기가 있습니다. 한쪽은 3단자가 나오고 다른 쪽은 2단자 나와 있어요. 그림으로 그려봅시다. 이렇게 3단자이고요. 이렇게 2단자입니다. 실험에서는 이 단자는 사용하지 않아요. 여기에 스피커를 답니다. 부하 저항이 8옴이지요. 이 변압기의 권선비가 1대 5분의 1입니다. 여기서 들여다본 임피던스는 N제곱분의 ZL로 계산하면 205옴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험해 봅시다. 먼저 비반전 증폭기를 그립니다. 이것은 515옴이고 이것은 10kΩ 가변 저항을 사용할 것입니다. 출력단의 변압기를 연결합니다. 여기에 스피커를 답니다. 꾸며진 회로는 다음 기회에.